2020학년도 수능 성적표가 오늘 학생들에게 전달됐습니다. 불수능으로 불린 지난해만큼은 아니었지만 일부 과목이 어렵게 출제돼 중위권 학생들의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선생님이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학생들이 긴장된 표정으로 수능 성적표를 받아듭니다. 점수를 확인한 순간 기대와 실망이 엇갈립니다.
그래서 어려워서 최저 못 맞출 줄 알았는데 보고 나니까 맞춰서 좀 안도가 되네요.
수학이 4등급인 줄 알았는데 5등급이 나와서 기분이 안 좋아요.
이번 수능에서는 수학과 탐구 영역이 상대적으로 어려웠다는 평가인데 수학 영역 점수가 올해 대입에서 변별력을 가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중위권 학생들은 모의고사 때보다 등급이 더 떨어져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요구하는 대학의 수시 불합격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중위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작년에 비해서는 수능 최저 등급을 수시로 지원한 경우에는 수능 최저 등급을 맞추기가 조금은 어려워진 친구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정시의 경우 대학마다 과목별 가중치와 표준 점수 적용 비율 등이 다르다 보니 유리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대학별로 그 반영 비율하고 반영 영역 수를 봐서 자기 자신의 점수의 유불리를 따져서 지원을 해야 됩니다.
전북교육청은 오는 14일 정시 지원 전략 입시 설명회를 열고 수험생을 대상으로 진로 상담실도 열 계획입니다. KBS 뉴스 조경모입니다.